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출근이 확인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매워?
먹었습니다. 응, 매워.
매워? 잘 먹겠습니다.
그럼 그 영상 찍을 때 소리도 들어가는 거야?
<laughs> 미쳤다. 비켜 비켜 비켜. 나무새다, 나무새.
나무새. 좌회전하면 바로 가로수길이네.
우와.
자, 황금나무 길로 입성.
우와.
우와.
오, 이쁘다.
전방에 과속
그치, 요런 데는 차 잘못되면은 그 애플 값보다 주차비가 더 나와요. 그 딱지 값이 더 나와요.
맞아요.
하지만 아, 이쪽인데 애플이다.
여기 있어요.
애플이다.
너는 20시 40분 6초에 죽을 것이다. 지옥에 간다.
아.
보시면은 제가 나이키충 아닙니까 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나이키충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예, 나이키입니다.
내려주세요.
또 딱 보시면은 나이키. 그리고 지금은 다 갖고 온다고 하는데 여기도 이제 여기에 나이키가 추가된다고 하네요.
좀 다르네.
나이키충에 애플. 네. 애플. 또 쓰레빠야. 근데 아니 근데 그거를 설명해줘. 나 나이키충인데.
<laughs> 집 앞에 왔냐고.
아디다스가 있는 이유는 배신이 아니라 이거 그때 술 먹고 승현이 형네에서 바꿔온 거라 가지고 원래 원래 아디다스는 취급도 안 하는데 <laughs> 가로수길도 여전히 쓰레빠.
술 먹고 CS 바꿔신 것 같지?
안 먹어.
당기는 거였어요.
한국인들은 무조건 밀고 본다는 점.
엄청 빡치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치, 그치. 예, 예. 지금 같이 보고 있는데 저는 옆에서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 말고 여기 분들을.
예, 예, 예.
뭐야?
프로그래머입니다. 프로그램 만드는 그런 쪽에서 일을 하고 있고. 와, 이걸 잘 잡아? 손흥민은 발을 잘 잡는데 이거. 야, 어떤 분은 분명히 반해서.
반해서 저건 100% 반.
예, 그녀의 한번 기타줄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안녕하세요, 양코 구독자 여러분들. 자, <laughs> 양코 바깥 양반. <laughs> 오늘 애플워치 and 콜라보 and 나이키 때문에 제가 나이키 또 충 아닙니까? 그래서 샀습니다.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거부터 언박싱 해야지. 자, 애플을 보면은 이렇게 하고요. 이거 대강 하시면 돼요. 이거 어차피 갖다 버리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찢는데 제가 이걸 <laughs> 이쁘게 한번 까볼게요. 애플워치 바 나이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야, 이건 필요 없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65,000원짜리라고 거짓말을 쳤네요. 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45mm네요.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원래 제가 44mm 샀어요. 그쵸? 제가 44mm 샀어요. SE를.
그러게요. 이게 뭐지?
이거 좀 문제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애플에 정식으로 고소하고, 밴드는 45mm가 있나 봐요.
한번 열어보세요.
아, 여기 있습니다. 저 같은 상남자들은 이걸 거의 보통 찍거든요. 근데 와이프 유튜브여가지고, 네, 보시면 이 화살표가 작게 있어요. 엄청 작아요. 이런 거를 상남자들은 못 보거든요. 자, 이거를 이쪽으로 쫙, 쫙 밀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뜯기겠죠? 자, 와, 정품입니다. 정품. 입니까? 그래서 여기, 아, 자, 보세요. 나이키 밴드. 나이키 밴드. 자, 이거 좀, 그리고 이것도 좀 옆으로 버려주시고요. 자, 이것도 나이키 밴드랑 똑같죠? 와, 10시 9분.
자, 이것도 화살표 있죠? 언박싱 할 때는 좀 이쁘게 또 해줘야 되잖아요. 원래 보통 그냥 부셔버립니다. 여긴 또 44mm네요. 이거는 제가 정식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은 이건 45mm인데 이건 44mm. 이거 맞지 않고 호환이 안 되거든요.
돼요.
아, 예. 됐습니다. 아, 됐어요. 다 됐죠? 이건 누가 봐도 충전기예요. 이거는 뭐 굳이 뭐 리뷰를 안 해도 되는 거고. 자, 여기 있습니다. 까면 이쁘다. 그냥 까겠습니다. 이게 이제 빨간색 테두리가 있는 거가 있고 없는 거가 있어요. 이걸 제가 오늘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cellular면은 빨간색이 있대요.
음.
GPS는 빨간색이 없다 하더라고요. 자, 이게 스페이스 그레이 제품입니다. 이거 한번 껴볼게요. 아까 오늘 그 구매할 때 물어봤더니 뭐 방향이 안 맞으면 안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이것도 안 들어가네요. 자, 보시면은 방향이 안 맞으면 열로 꼈는데 일로 그냥 나옵니다. 다시 해볼게요. 열로 꼈는데 그냥 나와요. 방향이 맞다 하면은 끼면 딸깍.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는. 그럼 반대로 얘도, 근데 여기서 이렇게 트위스트 하는 이상한 애들은 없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죄송합니다. 여기네요. 하고 딸깍. 아, 자, 영롱하죠? 이런 거 한번 찍어볼게요. 자, 편집 잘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걸 껴줍니다. 근데 제가 나이키 이 밴드를 선택했던 게 제일 좋은 게, 저같이 이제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 바로 켜지네요. 야, 이것도 신기하네. 키지도 않았어요. 키지도 않았어요. 호환이 바로 돼요. 저 언박싱 하다 또 혼났거든요. 이거는 언박싱이 아니다. 근데 아무것도 안 눌러도, 여러분들 이게 아무것도 안 눌러도 이게 이제 알아서 연결이 갑자기 여기서 돼요. 또 설정하십시오. 계속 눌러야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와, 우주 공간이 나왔죠? <laughs> 뭐야, 왜 안 돼? 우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좀, 와, 페어링이 되었습니다. 자, 백업에서 보고. 자, 맥주 한잔 하세요, 고덕자 여러분들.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박단단, 너도 나 좋아하잖아.
몇 번? 아, 짜증나게 하네.
오늘이 우리한테 마지막 기회야. 우리 솔직해지자. 나한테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오늘 저녁 8시에 남산에서 만나. 기다리고 있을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장난. 맛있지?
응. 달력 겨드랑이 뽀뽀하는 게 웃겼죠.
왜?
이런 거 싫어하는데 마누라가 시켜가지고.
그래서 우리 사촌 동생도 거기 열어서 우리 집안이 개박살려놨어. 너 집안 야구장에 딴따라에 간침에 뻔뻔한 새끼.
뒤에도 뭐 났다.
등에 여기 버섯이랑 이거 떨어뜨린 거 붙이고 다닌다.
그것도 되게 기대. 관전 포인트야.
제발 우리야.
5분을 알차게
힘주는 거 봐.
뭐 며칠 갇혔어?
미쳤다, 얘. 다 맡아야 돼. <laughs> 귀여워하면서 뒷걸음질 쳐.
어? 아, 그래?
쟤.
언제 도착해 그러면? 아, 진짜. 좀 어색해 보이지 않아?
혼자
좀 초등학생 애들 중에 혼자 중학생 돼가지고 일로 와, 웃던 애 마냥. 혼자 좀 못 어울리는 느낌이야. <laughs> 그치?
그냥 옆에만 있는 느낌.
잠깐만, 애들이 다 자꾸 도망가지.
못해, 이거. <laughs> 당황했다.
우와, 우와, 우와. 노는 건가 봐. 우와, 우와. 아, 저 먹을 것도 못. 야, 일로 와.
또 멀리서 말해도 듣긴 듣네, 애들.
일로 오라고. 일로 와. 하지마, 하지마. 잠깐만, 하지마.
얘가 되게 얘가 조금 싸늘게 그러는 건데 어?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일요일 밤입니다.
투다리가 닫아서 딴 데를 가고 있습니다.
은근히 투다리가 사람이 많다는 걸 오늘 알았습니다.
<laughs> 투다리한테 배신당했습니다.
계획이 없던 일인데 아무튼 뭐 홍삼을 데려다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로 온 거는
후회는 없습니다.
후회는 없습니다. 여보다 발가락.
혈압 아프면은 투다리 가야 돼요?
어? 여기 자리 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줄을 세워?
이거 다 치아차에서 거야. <laughs> 이빨 부러지겠다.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잘한다. 벌써
<laughs> 여기다 놔야 돼, 여기다.
여기?
응. 그래. <laughs> 눈을 감으면 안 되지.
무서워.
<laughs> 야, 맞을까봐?
어, 무서워, 이거.
<laughs> 자기 부슬 떨었잖아.
굉장히 성공했잖아.
어.
근데 이거 흔든다고 다 맛이 달라지지 않지? 똑같지?
네, 옛날에
그냥 흔드는 거지.
여기 밑에 독소 깔려가지고 위에 이렇게 탁 쳐가지고 위에 뺐어요. 독소를.
그래서 막 숫자 먹으면, 잘못 나왔어.
<laughs> 그 옛날이야. 요새 소주는 좋아가지고.
아, 옛날엔 진짜 있었던 거야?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짠해야지.
감치우동, 아, 김치우동. <laughs> 이걸 섞어줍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에는 김치우동 쫙 해가지고 이거 면치기 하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여기다가 소주 한 잔이면은 거의 그 10년 전 그 감성 몰래, 아, 이런 얘기 안 하면 안 되죠? <laughs> 짠.
맛있죠?
맛있네. 여기다 닭발 딱 집어먹으면 딱 좋지. 와, 근데 이거 진짜 옛날 옛날 감성 앵글이다, 그치?
옛날 감성?
그런 막 겨울철의 감성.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구독자들, 내 구독자.
39명 정도 있는. 나중에 대형 유튜버가 될.
<laughs> 울어? 왜 이렇게 나를 그윽하게 쳐다봐?
아니면은 짠. 와. 와우.
와.
국민 소주 안주 두 개입니다. 여기 보세요. 투다리 애독자 여러분들.
<laughs> 투다리 애독자가 어디?
김치나베. 아, 나베 아니구나.
이미 너무 다 먹었어.
김치우동. 네, 김치우동 and 그리고 여기는 또 콜라겐 듬뿍 닭발입니다.
코끼리 같아.
코끼리입니다. 웃기네. <laughs> 소주 한 병인데 반 잔씩 먹는데 어지럽다고.
어지러워.
괜히 이게 깨가 맛있어요. 깨가 있으면 그냥 좀 맛있어.
맞아. 맛있어 보이는 게 있지. 나는 깨를 잘 안 뿌리잖아.
왜?
네?
예?
네, 막잔이요.
짠.
짠. 찍고 있어. 아니, 그냥 기분.
저희 30대라고 써있어.
우리 32살이잖아.